이거를
잉, 안 잘라 말라.
아, 이거를 아니면 그냥 지우자. 일단 텍스트를 따로 따고 텍스트를 따로 좀 따고 이렇게 일단 여기 따고 얘를 지우면 돼요. 쥬나잇아 커져라. 세심한 작업 들어갑니다. <laughs> 그녀가 포토샵 하는 법. 옆증? 멀리서 봤을 때 살짝 얘가 얘도 그라데이션 넣읍시다. 원래 그라데이션 넣어주셨으니까 이 정도? 좀 더 진한 거. 오케이, good. 그리고 획을 조금씩 늘려야 되겠어. 획을 사, 팔, 십이. Good. 이렇게 하고 이렇게 되면 이제 뒤에가 조금 그거 되니까 아, 이러면 이상한데? 뒤에 사진을 좀 크게 할까요? 그럴까요? 이렇게? 이렇게 하면 좀 안 보일 수도? 이렇게 하고 그러면 지우개로 뒤를 깔끔하게 일단 지워. 지우고 얘를 투명도 구십 넣고 샥, 샥. 아! 제 위에만 지워야 되겠다.
뒤에 가리고 싶은데 어떻게 가릴지 고민 중이야. 어, 뭔가 이상하달까? <laughs> 어차피 잘 안 보이긴 하네요. 그냥 이거를 글씨만 좀 더 센 걸로 넣어버리고, 아, 이걸로 합시다. 이 정도 컬러로 그냥 세게 넣어버릴게요. 글씨만 이렇게 세게 넣고 여기에 그냥 레이어에 살짝 그림자를 넣어서 좀, 좀 더 진해 보이게 할게요. 어, 됐다. 음. 이러면 좀 잘 보일 거야. 엔징. 쥬나잇. Good. 사진이랑 글씨가 잘 안 보여서 그랬던 건데 이제 괜찮을 거예요. 많이 커졌을 거예요. 어때? 해봐. 얘 좀 괜찮죠? 괜찮네, 괜찮네. 새로 고침. <laughs> 어, 됐다. 어쨌든 이제 쥬나잇이 생겼어요. 저거 어차피 달 모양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쥬나잇 잘 안 보여도 절 달 때문에 쥬나잇 같아요. 그래서 충분히 가능. 이미 충분해. 너무 좋아.